여러분, 저한테 굴이나 겨울 제철 음식 맛집을 찾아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는데요. 제가 입이 굉장히 까다로운 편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곳저곳 다녀보다가 드디어 소개를 해도 되겠다 싶어서 좀 멀리까지 찾아왔는데요. 오늘 가볼 곳은 수도권 외곽에 대중교통으로는 절대 갈 수 없을 뿐더러 이미 유명하기도 하지만 제 유튜브를 시작으로 퍼질 만한 그런 집인데요. 더 유명해지기 전에 빨리 가보시죠. 일단 멀리까지 맛집을 찾기 위해 열심히 다니는 임 대표 이쁘게 생각해 주시고 지금 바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입니다. 지금.
네, 여러분, 여기는 거목산장이라는 곳입니다. 안성에 위치해 있고, 여기는 일전에 DS라는 우리 구독자 형님께서 소개시켜 주신 곳인데,
거목산장 언젠가 한번 가겠습니다. 꼭.
좀 먹어. 끄덕.
요즘에 굴철 아닙니까? 그래서 굴을 전문으로 취급하는 그런 곳이라고 해서 멀리 찾아왔습니다. 찾아올 정도 된다고 하니까 한번 들어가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느낌 있다. 안녕하세요. 오늘 5시 예약했는데요.
수원 곱창 맛집이란 맛집을 다 다녀서 고른 수원 1등 곱창 맛집 바로 소곱친구입니다. 여기 알곱창 드셔보시고 여기보다 더 맛집 있으면 알려주세요. 진짜로. 메뉴판입니다. 저는 이 집의 메인 메뉴인 굴요리를 전부 다 시켰는데요. 사실 소주가 먹고 싶었는데 인삼동동주가 나 좀 시켜줘 하는 것 같아서 시켜보았습니다. 예약제이기 때문에 밑반찬이 바로 세팅되는데요. 콩자반, 겉절이김치, 무생채, 부추김치, 굴밥용 간장, 갈치속젓, 얼갈이김치, 동치미가 나옵니다.
조명이 약간 진짜 주막에서 먹는 듯한, 지금 아직 밖에가 밝은데도 좀 멀어서 한 명이 술을 안 먹거나 대리를 타야 되는데, 대리를 탈 정도로 술이 땡기는지 저희가 100% 예약제라서 무조건 예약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약을 안 하고 오려고 하다가 큰일 날 뻔했습니다. 전화를 꼭 하셔야 되고, 네이버에 거목산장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아, 그리고 여기는 당일 예약밖에 안 됩니다.
첫 번째 메뉴는 생굴이 나왔는데요. 저는 진짜 깜짝 놀란 게 잘 해감된 굴이 산더미처럼 나오는데 거의 50에서 100알 사이는 되어 보여서 진심 깜짝 놀랐습니다. 45,000원이라 이 정도까지는 기대 안 했는데 굉장했고요. 무와 미나리로 만든 곁들인 김치가 정말 때깔이 좋았습니다.
굴을 초장에 찍어가지고,
이렇게 하셔가지고 SNS에 너무 잘 올려주셔가지고 저희가 지금 맛있게 드세요.
네. 와, 와, 신선하다. 이 처음에 서빙될 때 바다 내음이 싹 처음에 났거든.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굴을 싸 먹었는데 무말랭이라고 해야 되나요? 김치가 고소한 맛이 또 있어요. 그래갖고 매콤 고소 상큼 시큼 해가지고 입에서 막 요동을 치는데, 아, 이거는 동동주를 먹긴 먹어야겠다.
대리를 부르면 3, 40분 정도 걸린다고 해서 굉장히 고민하다가 결국 시켜버린 인삼동동주인데요. 큰 대접에 상당한 양이 나왔습니다.
동동주.
인삼이구나. 인삼 맛이 확 나네.
대망의 굴전이 나왔는데요. 사실 이것 때문에 여길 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게 이 굴전 사진 한 장 보고 반해버려서 바로 달려온 건데요. 진짜 무슨 굴 토핑이 말이 안 되게 올라가져 있습니다. 태어나서 처음 본 광경에 진짜 많이 놀랐고요. 심지어 아래는 부침가루도 아닌 감자전인데 감자전이라는 피자 도우 위에 굴 토핑이 미친 듯이 올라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굴이 한 50개 들어간 것 같은데? 와,
내가 먹은 굴전은 그냥 밀가루전이었어.
아니 이게 밀가루가 없고 그냥 굴만 있어. <laughs> 굴만 있어. 아, 감자랑 굴이구나. 감자채.
네, 밑에
아, 감자채전에 굴을 한 거구나. 야, 밥까지. 돈 10만 원 그냥 깨지네. 맛있지?
너무 맛있어.
<laughs> 맛있다니까? 엄청 신선하지? <laughs> 입에 바다가 들어온 것 같지 않아? <laughs> 요거랑 요거는 돈이 안 아깝거든? 요건 조금.
그렇게 돈이 아깝다고 생각한 굴밥이었는데요. 이게 1인분은 필수로 모든 테이블에 시켜야 하기 때문에 예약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에 찍어 먹어도 맛있고 밥에도 살짝 비벼서 드셔보세요. 부족하시면 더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밥도 맛있다. 진짜 농담 아니고 이 간장이 되게 슴슴한데, 아, 간이 기가 막힌데? 여기다가 갈치속젓 딱 올려갖고 먹으면은 밥도둑 진짜. 와, 밥 맛있다. 이래서 추천해줬구나. 감자 채전 위에 이렇게 굴이 올라가는데 지금까지 먹은 굴전은 사실 굴전이 아니었어. 아, 이게 굴전이다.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조합인데 굴하고 감자채가 이제 섞이니까 감자전이 주는 그런 되게 고소한 그 감자의 그 전분 풍미? 그거랑 굴이 주는 그 짭짤한 그 바다의 풍미가 합쳐지니까 이거는 단짠이 아니고 단고 달고 고소하고 짭짤한 그런 느낌입니다. 야, 이게 재료의 식감이 되게 좋네. 아, 근데 이거는 공동주는 배불러서 못 먹겠다. 아, 제대로다. 진짜 굴회도 굴 한 50마리 까져 있는 것 같아. 아, 다 맛있네. 다 맛있다.
기본 재료가 맛있으니까.
아니, 음식도 잘 하시네. 야, 파랑 부추김치가 섞여 있네. 배추김치가 아예 소금에 안 절인 배추라고 하거든요.
여기는 겨울에 한 번씩 올만하겠다. 멀어서 자주는 못 와도. 야, 배추를 통으로 그냥 하나를 줘버리네. 배추 이렇게 통으로 하나를 줘버려요. 여기에 굴도 싸고, 요게 킹인 것 같아. 요거 밥을 싹 올려가지고 요렇게. 아, 이건 진짜 굴전이 아니고 굴 감자다 그냥. 아니, 감자전도 맛있잖아.
그치.
굴전도 맛있잖아. 거기에 딱 밀가루만 뺀 거야. 근데 이 계란이나 이런 것도 안 들어가 갖고 되게 맛이 깔끔해요. 보통 이제 계란도 가끔 들어가잖아요. 굴전이나 이제 뭐 해물파전이나 넣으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면 좀 나는 별로 안 좋아하거든. 텁텁해가지고.
맞아.
감자전이 그냥 다 살아있네, 식감이. 배부르다. 야, 목요일인데 이렇게 사람이 많어? 여기가 참고하실 게 8시에 끝나기 때문에 좀 빨리 오셔야 됩니다. 벌써 지금 6시가 안 됐는데 두 팀이 쫓겨났습니다. 우리처럼 멀리서 왔으면은 열받겠다. 야, 근데 이것도 진짜 보양식, 보양식, 보양식이다. 이것도. 아니, 굴밥이 인당 필수 주문이에요?
네, 그렇죠.
아,
근데 아니 2인 이상이면 돼요. 네 분이 오시면은 뭐 2개, 3개 그렇게 시키셔도 상관없으시고 채소가 2인분.
그러니까 굴밥 두 개는 무조건 들어가야 되고.
솥이 하나짜리가 없어요.
아, 이 밥솥 때문에. 근데 원래 난 별로 누룽지를 안 좋아해. 그래서 솥밥을 안 좋아해. 그냥 탄 밥 맛이야. 탄 누룽지 맛. 누룽지가 좀 아쉽다. 많이 타가지고. 잘 먹었습니다. 네, 여러분 잘 먹고 나왔습니다. 여기는 저녁 8시까지 하니까 제가 5시에 왔거든요. 근데 벌써 돌아간 팀만 한 4팀 됩니다. 꼭 예약을 하고 오셔야 되고, 그리고 예약 없이는 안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겨울에 한 번씩은 오셔도 괜찮지 않나 그런 생각합니다. 정말 맛있게 먹은 그런 굴 모듬 세트였고요. 다음에 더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